초반에 다 끝내지만 않으면. 어, 제발 김유진 나한테 인신 드립 치는 릴스 보내지 마세요. <laughs> 나도 돼지는 대체 뭐임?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물음표.
이 영상 내가 반드시 공개로 올릴 거임.
아니 저건 유명하잖음.
어 스카웃.
존나 맛있는 스카웃 발견.
바로 스카웃 앞에 한 마리 있어요. 네.
<laughs>
어 어 어 어 어 어 어 오케이.
땅 되는 줄 알았음. 빨간 줄에 닿기 전까지.
어.
<laughs> 사실 좆됨을 감지하고 쏜 거임.
<laughs>
찾아 잡음.
아. 아 잡는다며. <laughs> 어.
어, 달리기를 점프를 좀 더 늦게 해버렸어요.
어 안 죽었다.
아, 다시 안일해지고 있어.
이 정도면 안일해도 깨지 않을까요?
점점 문외아가 돼가.
좋네 아니래.
다섯 마리. 어 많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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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음.
응? 응? 소리 지름. 어!
이거나 먹어.
와, 앞에 뛰어가는 사람이 있는데 날 쏴? 센트리를 안 쓸게요?
네.
아, 밟아야지.
아. <laughs>
어디까지 빼? 우리 둘 다 reach 개짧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와!
에바듬? 찾아 받아주세요.
얘 다 받음?
얘 없음. 얘가 왔으면 좋겠는데.
뒤로 빼. 한 번 더 받아야 돼요, 얘 이러면.
삼십 초라.
센트리로 받아야 될 것 같긴 해요.
오케이, 오케이.
문 닫죠? 보지 말고 울었을 때 들어가서 쏩시다.
죽일 수 있나? 예. 물었을 때 그냥 녹이면 될 것 같은데요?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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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딱 여기 붙어서.
나 잘 걸렸다 이거.
존나 머네.
아 애쉬. 와! 아. 아 이거 안 되나?
됨 됨 됨 됨.
아 삼십 초.
어, 잡았음.
나이스. 아 나이스.
<laughs> 얼렁 뚱땅 받았네.
아. 아 좀 많아.
하나 겜.
풀피야. 어.
어, 락멜터 들고서 터미널 친다. <laughs>
<laughs>
미친놈인가 봐.
<laughs> 아 핑 찍는 게 의미가 있나? 일단 가죠.
일장점.
오케이.
한 마리에요? 더 없어요?
어 잠시만요. 한 마리인 듯?
한 마리 더 있다.
비상. 안 비상.
한 마리 더 있네.
<laughs>
그냥 레전드.
혼자, 혼자, 혼자.
레디.
메디. 일단 할게요.
오케이. 다 맞고 빨죠.
그러죠. 있어요 좀.
슈터 넘기고 좁은 방.
나다. 갑시다. 음 좀 있어요. 많아요.
아 뜨겁나.
마 뜨겁나.
휘적 휘적.
오 잘 죽는다 확실히. 예 끝.
오케이.
메디 하나 줬고 암호 두 개만 주우면 됨.
아무 하나 주웠어요. 너무 총 두 개를 주운 것 같긴 한데.
저 그러니까요. 두 개 주우신 것 같은데? 이 암호가 말이 안 됨. 됐나? 오에 있을 텐데. Anybody got it? 사클.
음. 음. 이게 낫겠다. 터미널 만지고.
넹.
오케이.
Let's go.
스캔 겹침.
나도.
어, 어씨.
안녕하세요. 아. 빅슈인데.
아, 총을 쏴야겠네.
아 이십오가 됐다. 전진 앞으로. 응? 저 뭐지? 일로와.
이런 데 끼네.
저건 낀 것도 아닌데 그냥 멈췄는데? 전의를 상실했어요. <laughs> 어 어 어.
<laughs>
아니 아 사람 잘못 따라가면 안 되겠다. <laughs>
맞아, 키.
여기 아니잖아. <laughs> 여기가 차카웃. 빅. 저기도 한 마리 있어. 어 빅차 깼어요. 애들 다 깼어요.
저 위에 닦을게요.
네.
슬럭으로 찾아가 한 방인 게 좀 야무지네요.
네. 아이 저 깜짝 놀람.
스카우트 근처 둘. 와, 이 정도면 탄 두 배 아꼈다 아님?
인정.
이리 와. 잘 가. 어.
차징! 하나, 둘, 셋, 샷!
나이스. 중 아래 아래층이었네.
쫄 세 마리.
네. 넷.
그거 자꾸 바로 잡아요.
<laughs> 저거 얘기한 줄.
예? 아, 저, 그, 맞으러 간 거라. <laughs>
아, 오케이, 오케이. 삼 호 사 회. 들어가나?
들어가지긴 해요.
나이스. 암호가 하나 더 있어야 돼.
어, 이 회.
나이스.
베디도 나왔고. 끝났나?
거의 전 끝인 것 같 풀 여기서 안 나올걸요?
툴! 그래요? 음.
네.
메디 하나, 아머 두 개.
음. Maybe?
키.
키 맞다 키. 아래층 여기 안 닦긴 했어.
위.
어. 음 어어. 자원도 다 먹었으면 진짜 아래층 갈 필요 없네.
이거 어떻게 못 봄?
에? 뭐임? 아, 누구임?
<laughs>
일단 난 아닌 듯?
덜덜.
<laughs>
한번 받고 안에 딱 쏴서 깨우고 탱크 잡고 아머랑 빠르, 최대한 빠르게 찾아서 당기고. 응.
스카웃이 안 찍혀요.
스카웃이 안 지켜요?
어, 찍힌다.
오케이. 일단 한번 받긴 해야 되니까
네. 그냥 아무렇게나 땡
지금 당기면 돌아올 때쯤 하지 않을까요?
오케이, 갑시다.
센트리 탄 없어요?
오케이. 빅 차 놓은 애들이었지.
That is the sound of death coming for us.
핑 아예 안 찍혔다. 조심.
가죠?
끝 끝 끝.
시그레 요번에 없네. 아쉽다. 와요 스카웃. 아주 좋아. 스카웃 앞에 한 마리.
쏘죠? 슬럭으로.
네.
하나, 둘, 셋, 샷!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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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어, 거기 모서리 있어요, 그냥? 그대로.
네.
여기 있을라니까.
이거 블럭으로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 아, 아니, 미친.
아아아 뭐야.
잡았다.
나이스. 핑 찍혀요?
예. 산탄 털어야 되긴 함, 좀. 될 뻔했다.
어 조심, 조심. 됐어요. 끝, 끝, 끝. 아마시트리 어.
아,
아. <laughs> 아래층에도 암 애들이 있어. 어 셀 찾음.
오케이.
안에 뭐 있었어요?
안에 퀸이랑 일반 스카우트 한 마리랑
스카웃도 울었던데. 아 네.
그리고 차저
오케이.
아무 오해군 양옆에.
어 자리가 오케이.
그거 한번 빠지고 그냥 드시죠.
됐어요. 준비되면 한번 바꿔 와도 되고요.
센트리 있으니까 합시다.
갑시다.
어, 체갑 있으니까. 안잭이 많으니까 하나 뿌릴게요.
네. 아아아아.
Slug 생텀 slug 속도예요.
네.
빅차 올 거예요.
오케이.
하나 뿌림.
오케이.
Bad news. Yes, I hear it.
음, 나이스.
Hear it too well.
이거 하고 앞으로 살짝 밀어가지고 수비를 보고 계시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많아요.
아래 봄.
어, 문 자동 개폐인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잠깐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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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안 열림 안 열림.
아, 자동 개폐인 줄 알고. 잠깐만요. 아직 아직 많아요. 아, 내가 문 소리를 잘못 들었구나.
우와!
경쟁 떴어. 아야. 아무 드림.
오케이, nice. 메디 또 있다. 이거 메디 드림.
저 저 풀피 아님.
아, 그러면 여기다 두고 감.
네. 어떻게 하실게요? 저 들어가도 됨?
에싸요? 예. 네. 올라 올 수 있나?
네, 가는 중.
뒤에 봐줘요 이제.
네. 없음, 없음. 아직 없음.
같이 써야 됩니다.
아 제가 제가 볼게요 바로. 나왔다. 핑 안 찍히고 찍힌다. 들어갈게요.
오세요 오세요. 발자 발자. 암호 있어요?
네. 드림.
나이스. 주변에 많다 상자.
오케이. 빠른데? 그냥 이대로 해도 핑.
선 선.
어 뭐야. <laughs>
오케이.
나이스.
탈출임?
나이스.
으흠.
이십이 분.
탈출했네.
괜찮구만.